천칠백육십이 년에 출생하여 천팔백삼십육 년에 타계한 조선 후기 유학자 다산 정약용. 그가 남긴 한 시로 그의 삶과 사상을 살펴보고자 한다. 시는 작가의 얼굴에 지어진 주름살 같은 것이다. 시에는 그 당시 작가의 삶의 모습과 생각 등이 반영되어 있기 때문이다. 현재 여유당전서에 전하는 한 시는 천이백십 수이다. 그런데 여유당전서에는 천팔백십 년 칠월부터 천팔백십팔 년 팔월까지 전하는 시가 없다. 다만 이 시기 여기저기 산재해 있는 시를 모아보면 약 천삼백여 수쯤 될 것이다. 그 시 중에 다산 선생의 삶의 모습과 가치관 등이 잘 반영한 시를 선별하여 선생의 일생을 살펴보고자 한 것이다. 다산은 촉망받는 관리로 벼슬을 시작하였는데 남인이라는 당파와 서학이라는 굴레 속에서 오랜 세월 유배살이를 해야 했다. 이런 다산의 삶과 사상을 유년기와 수학기, 벼슬할 때의 삶, 유배기와 해배기 순으로 나누어 살펴보고자 한다. 그러면 다산의 삶의 모습과 사상까지도 살펴볼 수 있을 것이다. 조선 최고의 유자 중에 한 분이었던 다산 정약용이 벼슬할 때의 모습과 유배살이할 때의 삶은 어떻게 진행되고 역경을 이겨내는지를 살펴보고자 하는 것이다. 그러면 후대인들은 다산의 삶을 통해 관직에 있을 때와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을 때 어떻게 삶을 살아야 하는지의 방향을 알려주는 지남철 같은 역할을 해줄 것이기 때문이다. 이것이 다산 정약용 선생의 삶을 살피는 이유이면서 의의인 것이다.